무슨 생각 중이세요?
이 우뚝 솟은 거목이 세르세스의 성체라는 것에 대해 감탄 중이었어. 정말 장관이군.
그래요? 제가 보기엔 놀란 기색이 전혀 없으신 것 같은데 왠지 청룡둥이 씨는 큰 나무를 둘러싼 성이 익숙해 보인달까요?
그냥 옛 이야기일 뿐이니 자세히 얘기하진 않을게.
옛 이야기라. 세르세스님을 처음 올려다봤을 때 저도 아직 어린애였어요. 그 가지와 잎은 별빛을 반사했고 몸은 마치 하늘과 땅을 받치는 기둥 같았죠. 그때 전 여기 서서 언젠간 나무 꼭대기에 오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거긴 하늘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잖아요.
하늘의 사제가 이성의 티탄의 터에서 공부한다니 왠지 직관에 반하는 것 같네.
<laughs> 복잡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인간이 어떻게 아퀼라의 나라를 얻을 수 있겠어요? 그는 세르세스님과 달리 엄격하고 무정한 신이에요. 이성은 남들과 나누길 원하지만 하늘은 사람들의 경외만 필요할 뿐이죠. 청룡둥이 씨도 이해하시리라 믿어요. 청룡둥이 씨와 회색둥이 씨를 엠포리어스에 가둔 티탄이 바로 아퀼라잖아요.
나도 이렇게 현지신의 눈엣가시가 될 줄은 몰랐어.
그런데도 어떤 지상 사람들은 언제나 하늘을 나는 꿈을 꿔요. 저희가 이번에 온 것도 나무 정원에 아퀼라에 관한 연구가 많기 때문이에요. 다만 출발하기 전 회색둥이 씨가 그런 일을 당할 줄은 몰랐어요. 의사로서 곁을 지켜야 했는데.
불행이 겹쳐도 어쩔 수 없지. 넌 아글라이아 씨를 위해 나무 정원 지향의 전말을 조사해야 하잖아. 겸사겸사 개척자를 위해 죽음의 티탄에 관한 자료를 많이 찾으면 헛된 여정이 되진 않을 거야.
네, 중대한 임무가 하나 더 늘었네요. 저희가 찾는 것들이 이 넓은 나무 정원 어디에 흩어져 있을지 모르겠어요. 흩어져서 움직일까요? 청룡둥이 씨의 실력이라면 검은 물결 창조물에게 당할 일은 없을 거예요.
너는 괜찮겠어?
<laughs> 전 노을빛 정원의 수석이라고요. 너무 얕보시는 것 아닌가요?
정말 고요하네. 이 학부에 보관된 지식은 숲처럼 방대해서 제 아무리 똑똑한 학자라도 길을 잃기 마련일 거야. 출발하기 전에 잠깐 생각을 정리해볼까? 하늘을 통치하는 티탄, 아퀼라. 신화 속에서 그는 100개의 눈으로 세상을 내려다보는 거대한 새로 묘사되고 있어. 그가 구름 사이를 누비는 한 엠포리어스인은 지상을 떠날 수 없지. 선조가 아퀼라를 믿는 사제였으니 히아킨 씨는 누구보다 하늘의 금기를 잘 알 거야. 아글라이아 씨가 히아킨 씨를 붙여준 건 앞으로의 시련을 준비하라는 뜻도 있겠지.
엠포리오스에선 티탄은 피할 수 없는 주제야. 사람들이 신화를 만들고 신화가 그들을 만들었지. 그 안에서는 객관적으로 생각하기가 어려울 거야. 시야를 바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생각할 방법이 없을까? 티탄과 에이언즈는 확연히 달라. 티탄은 인간과 대화하거나 인간과의 대결에서 패배하기도 해. 몰락한 후에는 인간이 신의 직책을 넘겨받을 수도 있지. 그렇게 따지면 머나먼 에이언즈와 달리 티탄과 인간의 거리는 상당히 가깝네. 황금의 후예는 영웅의 자질을 갖춘 사람들이야. 대부분이 초인적인 힘을 가졌지. 불씨의 시련을 통과한 황금의 후예는 반신으로 승격해 티탄의 권능을 넘겨받게 돼. 이상하네. 왠지 위화감이 드는데 이건 일종의 선발 시스템인가? 신탁의 인도 아래 영웅들은 재창기를 목표로 불씨를 사냥하는 길을 걷고 있어. 지금까지 꽤 많은 성과를 이뤄냈지. 역시 가장 설명하기 어려운 건 신탁이야. 하지만 아직 단서가 부족해 결론을 내리기 어려운 성인이 우선 넘어가자. 다른 문제에 대해 생각해보자. 엠포리어스에 떨어질 때 이미 봉변을 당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그녀를 지키지 못한 건 내 잘못이야. 하지만 아직 일말의 희망은 남아있어. 엠포리어스만의 독특한 생사 규칙이 오히려 생명줄이 됐지. 나무 정원에는 다양한 서적이 있으니 혹시 비슷한 기록이 있으려나? 있다면 좋을 텐데. 시간이 없으니 서두르자. 움직이면서 찾아봐야겠어. 오크마의 햇빛에 적응해서 그런지 어둠이 어색해. 이 정도면 완벽해.
검은 물결 창조물의 유해야. 가까이서 보니 확실히 티탄 권속과는 다르네. 몸 아래에 뭐가 깔린 거지? 두루마리인가? 역시 나무 정원에서 하늘에 대해 이야기하는 건 금기가 아닌 모양이야. 이 두 학자가 논쟁한 천주 얘기는 아글라이아 씨가 신문할 때도 언급됐었지. 딱히 유쾌한 기억은 아니지만. 우선 이 기록을 챙겨두자. 이번엔 얻는 게 있어야 할 텐데. 응? 히아킨 씨? 왜 이렇게 적이 많지? 가서 도와줘야겠어.
아휴, 생각보다 매우 귀찮게 됐네.
도움이 필요해?
아니면 그냥 보고 계셔도 괜찮아요.
아, 농담인지 진담인지 모르겠어. 정말 종잡을 수가 없군.
<laughs> 당연히 농담이죠. 그럼 부탁드릴게요, 청룡둥이 씨.
좀 쉬어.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싸움은 무의미해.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이곳에서 쉬세요.
모두를 괴롭히지 마!
한 모금 해.
안심해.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새 생명을 포옹합니다.
무슨 일이지? 여기는 이미 폐허가 됐으니 적이 이렇게 많을 리가 없는데.
아마 저 때문일 거예요. 검은 물결은 특히나 엠포리어스의 빛에 민감하거든요. 하늘사제의 축복이 저들을 유인한 걸지도 몰라요. 그건 그렇고 일단 이걸 받으세요. 주변에서 찾은 건데 아마 관심 있으실 거예요.
아낙사고라스라면 그 이성의 불씨와 하나가 된 학자야.
아낙사 선생님이 하늘을 연구하셨다는 건 저도 몰랐던 사실이에요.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으셨거든요.
파이논 씨한테 불을 쫓는 여정과 대립하는 편에 설 수 있다고 들었어.
설 수 있다라는 말은 좀 완곡한 표현이네요. 선생님은 언제나 신을 무시했고 신탁 역시 부정하셨거든요. 자유로운 나무 정원에서도 이단으로 간주되셨죠. 그런데 그 신을 모독하는 자가 오히려 세르세스님의 선택을 받은 거예요. 운명은 정말 기묘하지 않나요?
좀 전에 길에서 두루마리를 하나 발견했는데 히아킨 씨가 가지고 있는 그 두루마리와 관련이 있는 것 같군.
정말요? 한번 볼게요. 아무래도 두 기록은 같은 장면에서 있었던 대화 같아요.
아직 나무 정원에 대해 모르는 게 많아서 그런데 몇 가지만 물어봐도 될까?
얼마든지요. 깨달음의 나무 정원에는 7대 학파가 존재해요. 모두 최초의 학자 탈리수스의 이념을 바탕으로 설립됐지만 저마다 차이점이 있죠. 그중 티탄을 가장 숭배하는 학파가 바로 베네라티오 학파예요. 베네라티오 학파의 현인이신 에우티프론 선생님은 사사건건 아낙사 선생님과 부딪히셨죠. 일곱 현인을 전부 탈란톤의 천칭 위에 올린다면 한쪽에 아낙사 선생님을, 다른 한쪽에 에우티프론 선생님을 올려야 균형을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어떤 그림인지 상상이 되네. 완벽히 이해했어.
오늘날 거의 모든 엠포리어스인은 천주 이야기를 알고 있어요. 아퀼라의 성체는 하늘보다 웅대하고 그의 신벌은 매정하죠. 그래서 대형 우주선을 만들 수 없는 거예요. 100배의 위력을 가진 트리비님의 화통이라면 그 눈을 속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냥 농담한 거지.
누스 페르마타 학파의 핵심 과제는 연금술로 영혼을 고치는 일이에요. 신을 모독하는 자로 여겨지지만 아낙사 선생님은 본인의 이념을 널리 알리는 걸 꺼리지 않으셨어요. 그분께 비밀이 있다면 안대 아래의 모습뿐일 거예요. 모든 잘못된 시도는 올바름에 가까워지는 발걸음이다. 선생님은 이 말을 입에 달고 사셨어요.
어쩌면 선생님에게 천주의 추락은 다른 의미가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늘의 장막은 뚫을 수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매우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딘 탓에 신벌을 받은 거라고. 안타깝게도 아퀼라에 대한 나무정원의 연구는 베네라티오 학파 위주로 대부분 제사의식에 관한 것들이에요. 천주 사건 이후로 외적인 탐구는 더욱 쇠퇴했거든요. 이 두루마리는 저조차 처음 봐요.
괜찮아. 우선은 티탄에 관한 연구부터 회수하자. 그보다 여기 아낙사 씨가 모종의 비밀 실험을 했다고 적혀있는데 이건 대체 뭘까?
저도 그게 신경 쓰여요. 어떤 연구길래 보조 강사인 저도 모르는 걸까요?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나무정원 재앙 이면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사람이 많으면 힘도 세.
이 정도면 완벽해.
여긴 나무정원의 책 보관소 우회의 관이에요. 7대 학파의 저서뿐만 아니라 외국의 철학서, 시가, 신앙서적도 있죠. 나무정원의 지혜를 구하는 국가는 그와 동등한 가치의 지식을 바쳐야 한다고 해요. 역사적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도 많았어요. 에리트로케라모스 학파는 어떤 작가에게 원고를 빌렸는데 원본을 여기에 숨겨두고 사본을 돌려줬다고 해요.
그건 조금 무리한 것 같네.
네? 그렇게 완곡하게 말씀하실 필요 없어요. 강도질이나 다름없잖아요.
그럼 혹시 나무 정원이 크렘노스 성을 약탈한 적도 있어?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크렘노스 성에는 사전조차 없다는 말도 있으니 어쩌면 도둑질은 면했을지도 몰라요. 우회에 관해 책은 너무 잡다하니 하나하나 읽어보는 건 비현실적이에요. 장서석판으로 필요한 자료를 색인해 오크마로 가져가서 연구하도록 하죠.
여긴 위험하니 오래 머무르지 않는 게 좋겠어. 바닥에도 흩어진 두루마리가 있군. 색인하는 동안 난 주변을 확인할게. 그럼 빠뜨리는 자료가 없을 거야. 아낙사 씨에 관한 자료인 것 같은데 히아켄 씨도 보는 게 좋겠어.
<coughs> 먼지가 정말 많네요. 이게 다 아낙사 선생님이 받은 항의 편지인가요? 읽어보지 않아도 신을 무시하는 아낙사는 존재 그 자체가 사회 질서를 위협한다 같은 내용이 적혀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의 영향력이 그렇게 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대배우라고 할 수 있겠어요? 선생님이 학파를 설립한 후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모든 사람 앞에서 자신의 작품을 낭독한 거였어요. 정말 티탄들이 신에 대한 인간의 인지에 부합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신이 만든 세계는 완벽해야 마땅하지만 엠포리어스는 무지와 추함으로 가득합니다.
정말 아낙사 씨답네. 그 뒤에는 어떻게 됐어?
에휴, 연설을 다 마치지 못한 채 심판대로 보내졌어요. 말만 심판이지 사실은 토론이었죠. 선생님은 나무정원에서 쫓겨나지 않기 위해 학자들의 규탄에 하나하나 맞서야 하셨어요. 첫 번째 질책은 이거였어요. <clears throat> 티탄이 하늘과 땅을 만들고 산과 바다가 그들의 걸작이라는 걸 인정하는가?
내가 아낙사 씨의 입장에서 대답해야 하는 거야? 신화에 나온 대로 바다, 하늘, 대지가 모두 티탄의 창조물이라는 데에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에휴, 그렇게 대답했다면 고통받을 일도 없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은 불을 쫓는 역사를 예로 들며 인간도 신권을 넘겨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하셨죠. 그 대답이 매우 마음에 들지 않았던 반대자들은 두 번째 규탄을 이어갔죠. 영혼을 연구한다는 명목으로 영혼을 더럽히고 신이 증오할 만한 거래를 했다는 걸 인정하는가?
정말 엄숙한 규탄이네. 아낙사 씨가 그런 일도 했었어?
선생님은 혼자일 때조차 안대를 계속 끼고 계세요. 선생님이 한쪽 눈을 연금 재료로 사용한 게 아니냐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죠. 모든 인간은 케팔의 가호를 받아요. 신의 피를 받은 황금의 후예는 더욱 그렇고요. 정말 그런 일을 저질렀다면 신을 모독한 거나 다름없죠. 다행히 증거가 없어서 이 규탄은 결국 흐지부지 끝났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도전자 한 명 한 명과 토론을 벌이셨어요. 마지막으로 한 학자가 질문을 던졌죠. 아낙사고라스, 그대는 신을 존경하기는 하는가? 선생님은 몇 초간 침묵하고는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전 티탄이 위대한 존재여야 한다는 걸 부정한 적이 없습니다.
말 속에 뼈가 있군. 결국 티탄이 위대하지 않다는 뜻이잖아.
네, 그 소란이 어떻게 잠잠해졌는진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결국 나무정원에 남으셨어요. 이단으로 여겨졌지만 자신의 연구를 계속 이어가셨죠.
어? 아참! 이 항의 편지를 보니 나무 정원의 어떤 곳이 떠오르네요. 어쩌면 석판으로도 찾을 수 없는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요. 바로 금석 사이에 있는 안악사 선생님의 연금술 실험실이죠.
나무 정원의 장서 방식으로 봤을 때 이렇게 코앞에 있는 자료가 누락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건 비밀인데 일곱 현인 중 유명무실한 수석을 제외한 나머지 현인에게는 방해받지 않고 연구에 몰두할 수 있는 금지구역이 있어요. 아무리 우회의 관 관리자라 해도 금령을 깨고 현인의 과제를 수록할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나무정원이 이 지경이 됐으니 금령을 살짝 깨도 괜찮겠죠? 죄송해요, 안악사 선생님.
정말 복잡한 수해네.
여기에요. 그런데... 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네요. 연금술 재료, 법진 도안, 심지어 금령의 봉인조차 안 보여요. 검은 물결에 전부 파괴된 걸까요?
오는 길에 방비가 전혀 안 되어 있던 이유가 있었군. 전에 여기 와본 적 있어?
아니요, 근처에 온 적도 없어요. 연금술은 매우 위험한 데다 안악사 선생님도 이상한 재료를 좋아하시거든요. 멀쩡히 들어갔다가 먼지투성이나 폭탄머리로 나오시는 걸 자주 본 학생들은 자연히 여길 멀리했죠. 어? 저 책장만 유일하게 멀쩡하네요?
에? 어떻게 된 거죠? 오크마 사람들하고 저잖아요? 저도 선생님의 연구 대상이었던 걸까요?
이 기록은 꼼꼼히 읽어볼 필요가 있겠어. 운명의 심연부터 크렘노스 성까지 이미 수많은 티탄 창조물을 봤어. 나무 정원에도 세르세스가 창조한 생명이 제법 있지. 그런데 연금술로 그들과 인간의 영혼을 융합한다? 상상이 가지 않는데. 아낙사 씨는 특히나 황금의 후예에게 흐르는 신성에 주목했고 영웅들의 배경을 자세히 조사한 것 같아.
카스둥이만 있었다면 이상하지 않았을 거예요. 카스둥이도 자신의 출신을 궁금해하니까요. 누스 페르마타 학파가 만든 약 중에도 질병을 치료하는 만병통치약이 있으니 장생하는 황금의 후예를 연구하는 것도 일리가 있고요. 그런데 지금 보니 선생님의 목표는 약을 제조하는 게 아니라 황금피의 유래와 원리를 밝히는 일이었네요.
아낙사 씨는 연금술로 황금의 후예의 몸속에 흐르는 황금피를 더 순수하게 만들어 신성에 다다를 생각이었던 것 같아. 순수의 극치에 다다른다는 게 이 뜻이겠지. 하지만 티탄의 창조물과 인체를 모두 연금술의 재료로 삼은 건 광기 어린 행동인 것 같아.
청룡둥이 씨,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여길 보세요. 제일 걱정했던 일이 역시 벌어지고 말았네요. 제 추측도 점차 확신으로 바뀌고 있어요. 아낙사 선생님은 영혼 연성 연구를 하고 계셨던 거예요.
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 연금술로 인간의 영혼을 다시 연성한다는 거야?
이게 바로 선생님의 비밀 연구이자 다른 사람한테 숨겨야 했던 모독적인 실험이에요. 선생님이 사람들 앞에서 했던 말들보다 이 실험이야말로 진정한 신에 대한 모독이죠. 아, 설마...
왜 그래?
혹시 기억나세요? 검은 물결이 닥쳐왔을 때 나무 정원은 본래 세르세스님의 불씨를 옮기려고 했어요. 그러던 중 사고가 일어나 아낙사 선생님도 순도하셨고요.
그런데 세르세스가 그의 몸을 빌려 아나사 씨를 부활시키면서 상황이 이렇게 됐지.
맞아요. 그런데 아낙사 선생님과 이성의 불씨가 합쳐진 게 사고가 아니었다면요?
무슨 뜻이야?
선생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검은 물결이 닥쳐오고 자신의 목숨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실 건가요?
어떤 대가를 치르든 그 가설들을 검증하려 하겠지.
맞아요. 검은 물결이 침입했을 때 선생님이 계몽의 왕좌로 가신 진짜 목적은 연금으로 티탄의 불씨와 융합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성공한 건가?
아니요. 이후의 반응으로 볼 때 선생님도 지금 상황을 예상치 못하셨던 것 같아요. 아마 세르세스님이 비슷한 결정을 내릴 거라곤 생각 못하셨겠죠. 연금술식에 관한 원고를 가져가신 건 아직 연구 중이라는 뜻일 테고요.
다른 목적을 위해 가져간 건 아닐까?
하지만 다른 목적이랄 게 뭐가 있나요? 이제 세상에 남은 티탄은 고작... 아! 설마...
만물이 완벽한 상태로 태어날 수 있게 하려면 창조물의 원리를 파악해야 한다. 아낙사 씨가 오쿠마에 있는 지금 그의 목표는 개팔이야!
개팔이에요!